코로나19 속에 우린 1학년이 되었습니다. 우리들의 하루를 소개합니다. 우린 이렇게 한 줄로 들어옵니다. 제일 먼저 등교하는 민서는 까치발로 창문을 엽니다. 창문은 꼭 열어야 한대요. 코로나 예방을 위해 환기를 해야 하니까요. 우린 이렇게 한 줄로 뚝뚝 떨어져서 앉아 있어요. 선생님이 그러시는데 코로나 이전에는 짝이 있었대요. 빨리 짝지에 앉아서 공부를 하는 날이 오면 좋겠어요. 아침에는 책을 읽고 독서통장을 쓰고요. 다 한 친구들은 그림도 그리고 학습지도 합니다. 수업 전에는 화장실을 꼭 가야 해요. 줄 서서 차례차례 교실에 들어오기 전에는 손소독을 해요. 친구들과 열심히 공부합니다. 그 전에 우린 열을 잽니다. 손을 씻고 줄을 섭니다. 준비 완료! 급식소에는 이렇게 칸막이가 설치되어 있어요. 조용히 밥을 먹어야 해요. 짜투리 시간에는 노래도 배워요. 조금 들어볼까요? 오후에도 열심히 공부를 해요. 휴, 이제 집에 갈 시간입니다.
차렷! 인사! 안녕히 가세요.
마스크 벗고 운동장에서 맘껏 뛰어놀 수 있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. 그 날이 올 때까지 친구들과 함께 약속을 합니다.